시흥시가 지난 17일 GTX-C 우선 협상 대상자가 선정됨에 따라 해당 노선의 오이도역 연장에 행정력을 집중하기로 했다. 수도권 서남부 중심 지역인 시흥, 안산 지역은 시화 스마트허브 등 국가산업단지가 위치한 곳으로 주요 중소전략 산업의 경쟁력 확보를 위해 광역급행철도가 반드시 필요하다. 시흥시는 이번 결과를 바탕으로 GTX-C 오이도역 연장이 지역 주민의 교통서비스 생활편의 제공뿐만 아니라 국가 정책인 수도권 균형 발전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고 이를 지속 추진할 계획이다. 시흥시가 제7회 2021 대한민국 에너지효율 친환경 대상에서 환경부장관상을 수상했다. 올해로 7회째를 맞는 대한민국 에너지효율 친환경 대상은 탄소 중립 및 저탄소 고효율 정책 추진에 맞춰 에너지 효율을 높이거나 기후변화 대응 등 친환경 정책을 주도적으로 시행한 지자체 공공기관 및 민간기업에 주어지는 상이다. 시흥시가 원도심의 주차난을 완화하기 위해 추진하고 있는 나눔주차장 사업이 순항하고 있다. 주차장은 시설 개선 공사가 마무리되는 8월부터 개방할 예정이다. 주차장 개방 시간은 오후 7시부터 다음 날 오전 7시까지이며 학생 안전 및 보안 등을 위해 인근 주민들을 대상으로 회원제로 운영된다. 시흥시는 6월 21일 경기도청 상황실에서 경기도 주식회사와 공공배달 플랫폼 사업 확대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 경기 배달특급은 배달앱 시장의 독과점 문제 해소와 공정질서 확립을 위해 민관이 협력해 개발 운영하는 플랫폼이다. 소상공 배달업체의 수수료 비용을 6에서 13%가량 절감하고 지역화폐 사용자는 최대 10%의 할인 효과를 거둘 수 있다. 시흥시 기업체 생산품 상설 전시장과 시흥시 중소기업 우수제품 직매장을 알릴 브랜드 네임이 개발됐다. 시흥시 중소기업 우수제품을 전시 홍보하는 공간인 기업체 생산품 상설 전시장은 시흥시 상기대학로 237 시흥비즈니스센터 1층에 있으며 중소기업의 우수상품이 생산자와 소비자가 직접 거래하도록 조성된 판매 공간은 이마트 시화점 5층에 위치해 있다. 시흥시는 한국사진작가협회 시흥지부 주관으로 제15회 시흥전국 사진공모전을 개최한다고 밝혔다. 전국 사진애호가들 대상으로 추진되는 이번 공모전은 시흥구경과 배경을 소재로 한 사진작품을 포함해 국내외 미발표 자유작품으로 응모 가능하다. 자세한 유의사항이나 시상 내역, 행사 일정, 접수 문의 등은 영상 설명란 기사에서 확인할 수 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